안녕하십니까. 조국을 수호하고 서해바다를 지키고 있는 해군 제이 함대 사령부 인천함에 근무하고 있는 상사 이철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군 이함대 박동혁 함에 근무 중인 상사 이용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 년 전 적의 기습 도발로 인해 교전이 시작되었지만 우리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정 전우들은 서해 바다를 피로써 지켜냈습니다. 그때의 경험으로 적이 우리를 두 번 다시 넘보지 못하게 싸우면 반드시 이긴다는 필승의 신념으로 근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끈끈한 전우의 뭐 소중함을 저에게 주었고, 그로 인해서 지금의 제가 있, 있지 않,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때 당시 살았던 우리 전우들을 못 만났는데 다시 한번 얼굴 보고 함께 옛 추억을 살면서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은 이 연평해전 승전 이십 주년입니다. 한 가족처럼 지낸 우리 영웅이었고 전우였던 이름을 불러보고 싶습니다. 정장님, 상국선배, 천영아, 도연아, 후원아, 동혁아, 항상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참전 당시 함정번호를 등번호 달고 아, 이게 시타를 하게 되었는데 함께 싸웠던 전우들도 생각나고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례로서 경기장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인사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뭐 지금이라도 뭐 다서 나가서 어, 싸우라면 얼마든지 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조국을 위해 각자 맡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